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민입니다. 그때 신화 같이 했던 그 형이죠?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모티스 1000점에 도전해볼 겁니다. 렛츠 가자. 자, 승급전입니다. 아니, 트루골드 모티스에다가 아니, 상대팀 유튜버야, 형. 넣었죠? 형? 형? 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대팀 유튜버인데? 어! 아! 아깝다. 먹히지만 말아라. 제발, 제발, 먹히지만 말아라. 먹히지만 말아라. 데리라, 데리라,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먹히지만 않으면 돼. 보나마나 무슨 트로골드 콘텐츠 찍는 것 같은데. 와, 모티스 1000점이 확실히 지금까지, 오, 팽! 팽 매드무비! 대릴? 대릴 보여주나? 보여주나? 그렇지! 모티스 1000점! 0kill 4death 모티스 1000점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형, 고마워. 아, 이런 팽도 복귀해야죠. 바로 가보죠. 자, 일단 팽도 점수를 복귀해야 되니까. 와우. 저도 이제 프로필 사진 바로 바꿔줘야겠죠? 잼민이답게. 전 지금 무술고수랑
한 개라면 다섯
궁 없는 스튜, 아! 궁 없는 스튜 도전해봤는데. 아, 아깝다. 잠만, 잠만, 잠만. 혹시 먹히는 거 아니지? 형? 형! 먹히는 거 아니겠지? 그치, 그치, 그치! 상대팀. 아! 제키 형, 제키 보여줘. 그치. 여기. 이야! 이야! 아! 가제 쓸걸. 제 로봇.
아! 아! 나 영광스러운 모티스 1000점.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트롤이나? 트롤인가? 아. 이야! 내가 좀 너무 트롤이나? 트롤인가? 아니! 아니, 우리 팀 모티스 하이퍼차지 뭔데? 아, 오케이. 따봉. 따봉 한번 갈겨주고. 자, 테리 갑니다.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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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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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스튜야! 아, 여러분도 그냥 오늘 분량 안 나오니까 여기서 그만하고요. 자, 일단 모티스 1000점 아주 만족합니다. 그러면 안녕.